제가 세안을 방금 마쳤고요. 세안을 마치고 나서 저희 인셀덤 제품을 어떤 순서로 사용하는지 제가 한번 얼굴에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세수한 상태에서는 저희는 오일 미스트를 뿌려주는데요. 오일 미스트가 유수분 밸런스를 그 건조의 세안으로 인해서 건조해진 피부에 유수분 밸런스를 잡아주어서 기초 케어하는데 조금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뿌려놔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제 급할 때는 이렇게 쓱 한번 문질러 주셔도 되시고요. 제가 얼굴을 이렇게 반으로 나누어 가지고 이쪽 왼쪽은 밤에 사용할 때 이쪽 오른쪽은 낮에 사용하는 데이 케어 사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제 낮에 사용하는 법을 한번 해볼게요. 똑같아요. 일단은 그 오일 미스트 뿌리는 거는 똑같고요. calming제, 저희 calming제. 이게 수분을 끌어당기는 자석이라 불리는 히알루론산이 8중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굉장히 피부가 보습이 촉촉하게 오래 유지돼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제형이 이렇게 생겼는데 보세요. 보이나요? 금가루가 들어있어서 피부 해독작용 하는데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는 일단은 밤과 낮이 똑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일 미스트 뿌린 상태에서 이거는 이렇게 문질러 주세요. 굉장히 수분감이 정말 많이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촉촉하고 피부가 좋습니다. 이렇게 지금 calming 밸런스 젤을 지금 발랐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밤에 하는 거랑 낮에 하는 게 조금 달라지거든요. 이제 낮에 하는 거는 어떻게 하냐면 그 다음에는 저희가 이 크림을, 액티브 크림을 이렇게 그냥 보통 화장품 바르듯이 이렇게 해서 펴 발라주세요. 낮에는 바쁘기 때문에 이렇게 일반 크림 바르듯이 발라주시면 됩니다. 순서가 크림이에요. 크림을 바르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부스터를 뿌릴 거거든요. 제 부스터, 굉장히 유명한 부스터를 뿌려보겠습니다. 이렇게 크림을 바른 다음에 그 위에다가 부스터를 이렇게 뿌려주세요. 그리고 얘도 이렇게. 원래는 이거 문지르거나 두드리면 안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얼굴을 만들 때는. 근데 이제 낮에는 광채나는 피부를 표현할 수 있도록 이렇게 문질러서 발라주세요. 그리고 세럼. 저희 그 다음에 세 부잖아요. 그 다음에 세럼을, 이제 세럼을 바를 건데요. 세럼은 진짜 데이는 정말 간단하게 이렇게 톡, 톡, 톡 이렇게 해서 한 방울씩 한 방울씩 해가지고 이것도 역시 문질러주세요. 이렇게. 지금 낮에 저희 제품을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부스터를 또 뿌릴 거예요. 뿌려서 또 이렇게 해주세요.
저희 기초 케어 다 끝났습니다. 너무 간단하지 않나요? 아침에 이렇게 바르면은 복잡하지 않고, 우리 저희 인셀덤 제품 그런 말들이 많잖아요. 복잡해, 쟤네 건 못 써. 이렇게 뭐 그런 바르는 순서 너무 많고 많이 발라야 되고 그런 게 있는데요. 저 이렇게 되게 간단하거든요. 아침에 이렇게 바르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선하고 비비만 바르시면 아침 오전 그 케어는 다 끝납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렇게 좀 그래도 좀 발라봐서 좀 스며들 때까지 스며들고 나면 선하고 비비를 발라줄 거예요. 자, 그 전에 이제 밤에 여기가 좀 이제 좀 스며들 동안 저희가 이제 밤에 하는 케어는 어떻게 할 거냐면, 밤에 하는 아까는 데이는 크림 먼저 썼잖아요. 밤에는 부스터 먼저 쓸 겁니다. 부스터를 충분히 뿌려주세요. 이거는 약간 아까 제가 이렇게 문질렀잖아요. 이건 문지르는 느낌이 아니라 뭐라 하지? 연고, 상처난데 연고 바르듯이 살짝 흘러내리는 거 살짝 이렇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뿌렸으면 저희 세럼을 조금 이렇게 많이, 밤에는 조금 많이 해주시면 굉장히 얼굴이 만들어지는데 굉장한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거 아까 문지르지 않고 바로 그 위에 바로 부스터를 뿌려서 살짝 아까 연고 바르듯이 살짝 이렇게 또 해주세요. 살짝 이렇게 이게 한 번, 한 세트 이렇게 해서 한 세트 해주시고요. 좀 시간이 되고 조금 얼굴이 더 좋아지고 싶고 그렇게 만들고 싶으시면 이걸 한 3번? 3번에서 4번 정도 반복하시면 좋아요. 아까 반복하는 방법 똑같아요. 부스터를 또 이게 좀 어느 정도 스며들었다 좀 한 30초, 1분 정도 기다리면 싹 스며들거든요. 근데 좀 저희 제품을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스며드는 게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는데 저희 제품을 좀 자주 사용하다 보면 금방금방 스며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스터를 뿌려주는 게 이 수분기를 열어줘가지고 이 세럼, 저희 그 고영양이 있는 이 세럼에 부스터 뿌리고 세럼을 바로 얹어줬잖아요. 그리고 나서 저희 부스터를 뿌리는 이유가 이 세럼이 저희 피부, 그 피부 속으로 잘 들어갈 수 있도록 그걸 함께 이 부스터가 세럼의 영향을 끌고 들어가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꼭 부스터, 세럼, 부스터 순서를 꼭 지켜주셔야 돼요. 그러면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말하는 사이에 어느 정도 스며들었으니까 그런 다음에 또 부스터를 아까 한 것처럼 그래서 눈으로 들어가면 굉장히 따가울 수 있어요. 이렇게 살짝 살짝 흘러내리지 않게 이렇게 또 우리 또 이제 나이가 들면은 입 주변이 굉장히 주름이 많이 생기잖아요. 치마주름, 나이 드신 분들은 치마주름이라고 해서 입가가 처지고 많이 주름이 좀 입 쪽이 많이 생기거든요. 그럴 때는 좀 입 주위를 이렇게 입술 위도 케어를 해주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쪽도 뿌려주시면 저희 제품이 피부 속으로 들어가서 이게 순환이 되거든요. 저희는 순환하는 제품이라서 이렇게 흐르는 쪽으로 해서 뿌려주시면 더 유효한 성분이 저희 얼굴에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뿌려주세요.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부스터 뿌렸죠? 그 다음에 또 반복하시는 거예요. 제가 아까 했던 거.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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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바로 부스터. 이걸 펴줘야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연고 바르듯이. 그 다음에 얘도 살짝, 얘도 이쪽 이렇게 살짝, 그리고 또 여기. 이걸 지금 두 번 하신 거 아시죠? 두 세트? 그 다음에 이거를 한 번 더, 3세트까지. 많이 하면 할수록 굉장히 효과가 빨리 나타나니까 욕심이 좀 생기시는 분들은 이렇게 한 3번, 4번 해주시면 좋습니다. 좀 스며들 때까지 기다리고 난 다음에 또 한 번 뿌려볼게요. 저 이쪽 이제 여기 밤에 하는 거 기다리는 동안 이쪽 선크림하고 비비를 한번 발라볼까요? 선크림 비비 발라볼까요? 선크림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선크림 바르고 이렇게 선크림을 짜서 선크림을 바르고 그 다음에 그 위에 저희 선크림은 굉장히 수분감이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발림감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거를 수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저희 다음에 비비를 이렇게 넣고 섞어주세요. 손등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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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으면 섞어서 발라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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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저희 비비 바르고 선크림 바르고 비비까지 같이 발랐으니까 이대로 이제 외출하시면 저희는 다 끝났습니다. 메이크업까지. 근데 이게 비비까지는 그 커버력이 그렇게 세진 않아요. 저희 이제 이렇게 투명한 피부를 표현하는데 굉장히 좋고요. 비비는 굉장히 투명한 피부를 표현했고, 나는 좀 커버 좀 했으면 좋겠다 그런 분들은 그러면 저희 레디언송 앰플 쿠션이 있습니다. 요거를 요 위에다가 발라볼게요. 이것도 굉장히 수분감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제가 이 화면상으로는 뭐 보여드리는데 한계가 있는데 여기까지 바르면 완벽한 메이크업이 완성됐습니다. 어떻게 좀 괜찮은가요? 커버 잘 됐나요? 조금 그래도 여기 차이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여기까지 끝! 데이 케어 끝났습니다. 자, 이제 여기 아까 한 두 번 했죠? 두 번이니까 한 세 번까지 이렇게 뿌려주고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자, 이번에 또 세럼. 그래서 바로 그 위에 부스터. 연고 바르듯이 펴 바릅니다. 제가 3번, 3세트까지 했거든요. 이쪽을 밤에 하는 거를. 또 제가 막 아침 갔다 밤 갔다 해가지고 헷갈리진 않으시죠? 이쪽은 밤에 하는 케어. 이렇게 한 다음에 스며들 때까지 조금 놔두세요. 이게 이렇게 하다가 그냥 뭐 TV 보셔도 되고 딴 일 보셔도 되니까 이렇게 놔두신 다음에 크림을 이제 마지막으로 밤에는 크림을 바르겠습니다. 너무 간단하지 않나요? 복잡한 거 하나도 없지 않나요? 지금 해보니까 너무 간단해요. 이렇게 바르고 얼굴이 좋아질 수 있다면 당장 화장품을 인셀덤으로 바꾸지 않을 이유가 있을까요? 그죠? 자꾸 저도 만지면 안 되는데 자꾸 손이 가네요. <laughs> 이렇게 스며들 때까지. 근데 이게 또 여기 말린다고 빨리 말리고 싶어서 선풍기나 에어컨 바람 앞에서 이렇게 말리는 건 좋지 않아요. 이게 흡수되지 않고 다 증발돼서 날아갈 수가 있거든요. 자연스럽게 피부 속에 흡수될 수 있도록 기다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뭐 크림만 바르면 돼요. 다 했어요. 아, 제가 그리고 또 저희 이거 보셨어요? 레디언소 프리미엄 라인. 정말 나는 더 시간이 없다. 부스터, 세럼, 크림 뭐 이렇게 바를 게 더 그럴 시간이 없다. 그러면 진짜 이 세 개만 바르시면 되세요. 이 세 개를 문질러서 발라주시면 아침에 그냥 그 선크림 비비 바르고 출근하시거나 어디 외출하시면 됩니다. 이거 순서는 이제 이게 토너, 얘가 토너거든요. 토너를 먼저 토너를 이렇게 발라주시고 그 다음에 얘는 흡수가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깜짝 놀라실지도 몰라요. 이렇게 발라주신 다음에 저희 이제 그 다음에 앰플, 이렇게 앰플을 이렇게 하얀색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앰플도 이렇게 쫙, 이것도 그냥 펴서 문질러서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크림, 제 크림 얘도 이렇게 해서 그냥 아침에는 얇게 크림 바르듯이. 저 여기 메이크업 한 대예요. 아시죠? 메이크업 한 대다 바르고 있어요. 바르는 거 보여드려요. 저희는 메이크업을 한 상태에서도 저희 제품은 피부 속으로 쫙 흡수가 됩니다. 너무 신기하죠? 크림을 이렇게 발라가지고 마무리를 하면 끝! 선크림 비비는 똑같이 어차피 외출할 때는 선크림 비비는 발라야 되니까 거기다가 커버력을 원한다면 앰플 쿠션까지 발라주시면 끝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크림, 마지막으로 밤에 하는 크림 발라는 걸 보여드릴 건데요.
저희가 굉장히 크림 바르는 걸로 유명하잖아요. 얼굴 하얗게 막 해가지고 보신 적 있으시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좀 빨리 빨리 피부가 좀 드라마틱하게 변하는 걸 원하신다 그러면 한 이렇게 요 정도 두께로 얼굴을 발라주시면 좋습니다. 근데 난 처음부터 좀 너무 부담스러워, 이건 힘들어 이러시면 그냥 얇게 이렇게 이 정도? 이 정도만 발라주셔도 돼요. 부담스러운데 억지로 많이 바르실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 대신 너무 막 문지르거나 두드리면 안 돼요. 저희 제품의 특성상 리포솜 공법으로 굉장히 제품의 유효 성분을 감싸고 있기 때문에 두드리거나 문지르면 깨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저희가 정말 어떻게 보면은 성형이 되는 화장품 뭐 그런 걸로 되게 브랜딩 돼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효과를 보시려면은 꼭 지켜주셔야 되세요. 그래서 나는 조금 피부는 좋아지는 것 같은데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변하지는 않던데 하시면 양을 좀 늘려보세요. 정말 양을 늘리시면 달라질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만약에 난 정말 많이 바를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 <laughs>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많이 많이 발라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저희 제품 쓰는 법 알려드렸는데요. 어렵진 않으시죠? 그죠? 너무 간단하죠? 이렇게 바르고 밤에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거든요. 이 크림은 한 1시간 정도 이렇게 두껍게 발랐을 때는 한 1시간 정도 있으면 이게 쫙 스며들면서 지금 여기 바른, 여기 얇게 바른 여기 투명하게 되거든요. 투명해서 유효 성분은 이미 피부로 다 들어갔기 때문에 아까워하지 마시고 그 투명해진 부분을 이렇게 이런 스파츌라나 이런 걸로 이렇게 걷어주세요. 이렇게. 왜냐하면 걷는 이유가 여기에 지금 다 스며들고 나서 남는 크림은 굉장히 유분이 많은 그런, 그러니까 유분이 많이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들이 밤에 그러고 자면은 모공을 막아가지고 이렇게 트러블이 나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걷어서 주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걷어가지고 닦아주세요. 진짜 아까워하지는 마세요. 왜냐면 이미 성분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아직은 이제 지금 발랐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는 하얗진 않은데 나중에 투명해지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이제 이렇게 해서 걷어주시면 되세요. 지금은 이거 안 들어갔으니까 다시 바를게요. <laughs> 걷어서 그냥 이렇게 롤링해서, 롤링하고 나서 카밍젤을 그냥 바르고 주무셔도 되고요. 아니면 나는 더 조금 닦아내고 싶다 더 그러면은 물티슈를 빨아가지고 그걸로 닦아주셔도 돼요. 물티슈에 아무리 애기가 쓰는 유해 성분이 없는 뭐 물티슈라고 해도 그래도 성분들이 좀 있을 거예요. 내 얼굴에 쓰는 거니까. 그래서 물티슈 빨아가지고 닦아주셔도 되시고, 아니면 그냥 물세안을 한 다음에 저희 다시 카밍젤로 마무리하고 주무시면 굉장히 다음날에 아침에 촉촉한 피부를 만나게 되실 겁니다. 이렇게 해서 사용법 알려드렸는데요. 혹시라도 궁금하거나 조금 더 뭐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문의를 주시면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아, 지금 낮에 볼 수도 있겠구나. 안녕히 계세요.